안녕하세요, 닥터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 아주 어려운 공을 해볼 거예요. 이런 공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으로 해결이 안 되는 공이고 어떤 감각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알기 전에는 엄두가 안 나는 형태의 공입니다. 오늘 이 공을 잘 배우시면 실전에서 아주 멋지게 득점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더블 쿠션을 배우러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자, 이런 형태로 그동안 더블 쿠션을 이런저런 시스템으로도 쳐보고 여러 가지 형태로 쳤었어요. 근데 지금 오늘은 굉장히 어려운 형태의 더블 쿠션을 칠 건데, 내 공이 흰 공이에요. 이 공을 더블 쿠션을 딴 거 칠 만한 게 별로 없죠.
<laughs> 그렇죠, 뭐.
네.
<laughs> 예, 예,
키스백을 칠 수도 있는데 뭐 딱 붙으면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더블 쿠션 쳐야 되는데 이런 공들이 더블 쿠션을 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죠. 예.
일단 한번 쳐보세요. 더블 쿠션 많이 친다면 어떤 형태로 칠 건지.
여기는,
일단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했고요.
음,
다시 한 번만 쳐보세요.
아, 잘 안 내려오네요.
되게 어려워요, 이 공이.
예,
이 공이 <clears throat> 회전을 쓰기도 어렵고 무회전을 쓰면 자꾸 여기서 자꾸 여기까지 가도 올라 쓴단 말이에요.
예,
이 공 성향이 공이 여기서 내려가면 올라서는 성향이 자꾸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각 잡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지금. 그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공을 <clears throat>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이런 형태로 들어가면 확률 높게 칠 수가 있어요.
지금 어떻게 쳤는지 아시겠어요?
아, <laughs> 제전 주고 살짝 끌으신 것 같기도 하고, 어휴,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건.
자, 지금 이 공이 자, 어떤 원리냐면 일단 회전은 제회전, 제회전, 제회전이고 역회전이죠. 오른쪽 회전이니까, 그죠?
예, 예,
자, 회전을 준 상태에서 공을 너무 얇게 맞추면 일쪽으로 가겠죠, 그죠?
그렇죠.
그리고 공 속도가 너무 느려도 회전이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
음,
두께는 8분의 3 정도예요. 그 상태에서 스트로크가 좀 빨라야 돼요.
8분의 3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부딪힌 상태에서 일로 간단 말이죠.
음,
이 상태에서 미세하게 회전이 남아서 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음,
그렇게 돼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 공이 더블 치기가 너무 힘들죠. 다른 방법은, 그죠? 한번 쳐보세요. 아깝습니다. 좀 더 배팅이 더 들어가야 돼요.
예,
그죠? 역회전으로 여기서 빠른 상태로 공이 일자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빠른 상태로.
음,
느리면 회전이 받겠죠. 빠른 상태로 저기까지 가서 회전 방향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죠. 미세하게. 그러면서 각을 만드는 거예요.
음,
자, 나이스. 회전이 조금 많게 올라가긴 했는데 그래도 공이 투쿠션에서 회전을 먹으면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 각도를 만들어야지 이 공이 나온단 말이에요.
예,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이 공 자체가.
예,
그러면 보세요. 이번에는 공이 한 푼 정도 올라와 있어요.
예,
자, 지금 이 공도 더블 쿠션을 그냥 무회전이나 정회전으로도 칠 수는 있어요, 지금, 그죠?
예,
근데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이게 붙어 있으면 변화가 심하단 말이죠. 자, 그러면 회전 없이 한번 쳐보세요.
그쵸.
회전 없이. 이 공을 치려면 원래는 회전 없이 쳤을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다른 거 칠 게 없으니까. <clears throat>
너무,
각도 잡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예,
자, 이번에는 조금 좀 깊었는데 이번 좀 더 얇게 다시 한번 쳐보세요.
어렵죠. 지금 보셨죠?
아, 예.
무회전으로 이런 붙은 공을 치면 자꾸 저기서 올라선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공들도, 자, 이번에는 아까 8분의 3 두께로 쳤죠?
예.
그죠? 이번에는 반 두께로 한번 쳐볼게요. 똑같은 당점으로 반 두께로 한번 쳐보세요. 아까 제 역회전을 회전을 그쪽에다 주고. 자, 나이스.
오.
이런 형태에 있는 공들이 내가 얘를 각도를 잡기가 되게 어려워요. 여기 조금 떨어져 있는 형태랑 이게 붙어있는 형태랑 공이 굉장히 변화가 틀리단 말이에요.
예.
아까 쳐봤지만 자꾸 특히 좁은 거 더 올라선단 말이에요. 지금 이 상태는 잘 치면 무회전으로 각을 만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무회전으로 각을 만드는 것보다 역회전 두께를 쓰는 게 훨씬 더 확률이 높아요.
예. 예.
근데 여기를 이제 이 선상에서는 그 두께로 가는 게 맞는데 조금 더 올라간 공을 만약에 친다 그러면, 그죠? 자, 이번에는 많이 올라섰죠?
예.
지금 이 경우에는 잘 치면 one tip 정도로도 칠 수는 있어요, 지금. 그죠?
그렇죠.
자, 그럼 일단 한번 쳐볼게요. one tip 정도, 이거는 뭐 회전을 더 쓸 수는 없겠죠, 지금. 그죠?
예.
네, one tip으로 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쳐보세요. 자, 나이스. 마찬가지 이 정도 이렇게 세 칸을 가는 형태에서는 뭐 굳이 이렇게 칠 필요는 없어요.
예.
근데 아까 쳤던 거를 기준으로 얘기를 한다면 여기선 8분의 3, 8분의 4, 여기는 8분의 5예요. 자, 8분의 5 두께로 역회전을 한번 쳐보세요.
음.
자, 나이스.
오.
물론 저 세 칸 정도에서는 이 방법을 뭐 굳이 안 써도 되는데 저 붙어있을 때는 이런 방법을 쓰는 것도 좋다는 거죠.
예. 음.
결국은 이 많이 쓰는 형태가 결국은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런 상황, 그죠? 지금도 아까는 one point 자리에 있었고 two point 사이 어딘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형태의 공을 더블을 치려고 그러면 이게 무회전으로 치게 되면 자꾸 여기서 간 공이 이렇게 올라선단 말이에요. 아까도 그런 경우를 많이 보셨잖아요, 지금. 그죠? 여기 자꾸 올라서는 형태가 생기기 때문에 팁을 주기에는 너무 불편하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역회전을 준 상태에서 공이 느리면 회전이 여기서 받는단 말이에요. 빠르게 공을 보내서 이쪽에서 남아있는 회전이 공을 이렇게 꺾어주는 거예요. 자, 이 공 다시 한번 쳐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나이스. 자, 이런 형태로 여기서 이 포인트가 뭐냐면 스트로크가 너무 느리면 여기서 회전이 바뀌었죠. 그죠? 여기서 약간 빠른 스피드로 회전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여기까지 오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상태에서 어차피 거슬러 올라왔기 때문에 많은 회전을 안 먹는단 말이에요. 여기서 요만큼만 딱 꺾인 회전이 생기면은 이 상태에서 일로 들어올 수 있는 이게 유일한 방법이에요. 자, 오늘은 굉장히 어려운 형태의 공을 한번 쳐봤는데요. 이 공의 포인트는 스트로크가 절대 느리면 안 돼요. 약간 빠른 스트로크로 경쾌하게 공을 찔러준 느낌으로 원쿠션의 반발을 바로 받으면서 투쿠션까지 빠르게 이동을 해야지 회전이 남아있으면서 꺾이면서 득점이 되는 모양입니다. 쉽게 성공하기 힘든 공이니까요. 연습이 많이 필요하실 겁니다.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